에너 포포 할렙 에너 포포 할렙 에너 포잔 에너 포포포포포포. 여러분들 이번엔 진짜 진퉁이 있네. <laughs> 타골좌 hi hi. 여러분들 타골자로는 진짜 진퉁이 있네 여기. <laughs> Hi. 너를 검침자로 만든 사람. 응? 알겠다. 그럼 그냥 나가면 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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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게 예? 예? 에너 자 다같이 에너 고수 쟁장. 예? 자 여러분들 오랜만에 만났네요, 그죠? 예. 타골자로는 오랜만에 만났는데 형아, 막겜하고 자는 거 진짜 맞아? 예? 이기고 자는 거야, 막겜하고 자는 거야? 사람 말은 끝까지 들어봐야 되거든. 이 양반이 이게 막겜인지 이기고 막겜인지는 여러분 들어봐야 됩니다. 일단 알다. 알았다. 형아 근데 이따 점검 들어가도 돼? 아 오늘 여러분들 또 갑자기 검침 땡기네. 여러분들 검침이 살짝 땡겨. 그죠 형들 포? <laughs> 조금 마시가 조금 갈수는 조글로 에너 이톨 이톨 요로 이토 놀려 돌려 투투 투투 기리지는 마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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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세요. 에너 검은 고양이 내로 내로. 잠시만 에너 보포 할렙 에너 포포포포 포장 에너 포장냥 냥냥이 냥냥냥이. 형아, 링 너무 많이 뽑은 거 아니야 형아? 응, 응, 나리 응야 응응. 형아 기리지 마. 기르면은 너무 가난해진다고 형아. 응응. 예. 형아 오늘 기분 안 좋은 일이 있어? 아니 이 양반 뭐 누가 이미 두드려 맞았나? 왜 이렇게 기운이 없노 오늘? <laughs> 예? 야도르 뚜뚜뚜뚜뚜 뚜뚜뚜뚜. 바로 올라오면 감사드릴게요. 돌려 돌려 뚜뚜뚜뚜뚜뚜. 형아들 이 친구 왜 이럽니까 오늘 여러분들? 예? 진지 집중을 하는 거야 아니면 뭐야? 오늘 뭐 기분 나쁜 일이 있어서 뭐야 이 양반아 이거나 드세요. 얄랄랄랄. 어우 쉐이클럽 에너 이 친구 에너 정말 정말 에너 거덜거덜 에너 거덜거덜 에너 거덜거덜 거덜 포비 더비 너냐 또또또또.
예? 이바고 좀 털어줘 이 양반아. 아, 상황이 그렇게 썩 좋지 않아가지고 이방을 안 털고 있는 거구나. 시방 따가리 라이라이라이라이라이.
딱 좋은 날이야.
조금 살 것 같은 에너 못을 포포 할랩 에너 포포포포 포잔 에너 언어 포도포포 포잔 야리 응냐. 냐 키리지는 마토.
도움이 필요한.
일단 오르다 기다렸습니다. 감사드릴게요. 돌려 돌려 또또또또또또또.
준비가 끝났다.
포진 하나 박아줍니다. 감사드릴게요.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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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어우, 슈에이 클럽 에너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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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고 야야.
공격을 시작하자. 공격을 시작하자. 준비가 끝났다.
영아들.
시작하자.
에너 잠시만 에너 포포 할랩 에너 포장양.
전투 준비 완료. 도움이 필요한가? 전투 준비 완료.
히드라가 왜 이렇게 많아요? 이거 반칙 아니야 형들?
도움이 필요한가?
이거는 조금 반칙이 아니냐고 형들. 예?
공격을 시작하자. 전투 준비 완료.
아, 졸라 없는 게임이가네 맞죠 여러분들? 이거 형들 이게 맞냐?
어둠의 토리다스.
네? 원래 나한테 되게 여유있게 게임했는데.
공격을 시작하자.
이렇게 빡세게 게임하면은 내가 뭐가 돼? 예?
전투 준비 완료. 준비가 끝났다.
5, 6, 7, 8, 7에는 못을 포포 할랩 에나 퍼퍼퍼퍼 포장 냥냥냥냥냥냥.
준비가 끝났다. 준비가 끝났다.
오, 기리지 마세요. 랄랄랄라.
준비가.
어퍼퍼퍼 에너 포장냥. 영아들 럴거 이미 떴네. 영아들. 기리지는 마세요. 예? 5, 6, 7, 8, 9, 10 감사합니다. 뭐라 마라 에너 뭐라 마라 에너 고고 에너 고고 에너 고토야 에너 토야토 디라이브 라이라이라라라라 뽕삼로 뽕다리럼 라이살로 뽕달로 뽕삼. 예? 형아들 기리지는 마세 마세 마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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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검시 맞습니다 고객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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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거 아닙니까? 예? 형아들 이거 아니에요? 예? 형아들 조금 살 것 같아요. 5, 6, 7, 8, 9, 10 라인으로 모술 포포 할렙 에너 포포포포 에너 포장양. 예? 영화 왜 이렇게 빡게 하는 거야? 예? 5, 6, 7, 8, 9, 10 라인으로 모술 포포 할렙 에너 포포포포 에너 포포포포 에너 포장 에너 포포포포 포장양 야기냥. 영아들 예? 5, 6, 7, 8, 9, 10 라인으로 모술 포포 할렙 에너 포포 할렙 에너 포포포포포포 포포포포포. 조금 시려버릴 것 같다고요, 형들 포. 드라곤 사업이 아직 좀 늦었습니다. 맞나요, 형들? 포포 할래 에너 포포포포포 포포포포포 들어갑니다. 감사. 에너 드리려고 날라 음냐 음냐 에너 고 돌려 에너 에너 고 돌려 투 운영을 해버리시겠다. 어이? 운영을 해버리시겠다라는 그 말이네요. 그죠, 형들? 포포 할래 에너 포포 할래 포장나 야기냐. 이바고 틀면 사기에 여러분들 좀 빡센 상대라는 걸 인지했나? 원래 아니랬거든 여러분들. 제가 진지하게. 예? 아니야? 영아들! 예? 원래 아니랬거든. 시청자분들. 영아들. 기호찡한테는 에너 키리지는 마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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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테. 예? 예? 영아들. 예? 예?
기효형 방송 보느라 잠도 못 자고 밥도 못 먹고 두통과 부패증세 그리고 온몸이 바들바들 떨려요.
검치 맞습니다. 예? 예? 5, 6, 7, 8, 9, 0 모술 포포 할렙 에너 에너 보잔 에너 여기 와서 검치 맞습니다. 에너 다이니 업 드롱크 발루 에너 럽 업 잡 잡 업 장칭 냥냥냥이 냥이 냥이 냥냥이 냥냥이 냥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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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냥냥 똑똑 고객님. 예? 검 예? 에너 다이니 업 드롱크 발루 에너 검치 맞습니다. 문 여세요. 고객님. 예? 예? 에너 다이니 업 드롱크 발루 에너 넉창 칭양 냥 칭양냥 5 6 7 8 9 0 에너 모술 포포 할렙 에너 포포포포 에너 포포 에너 포잔 에너 포장양. 예?
고객님, 문 따고도 갑니다. 고객님, 무슨 일 있나요? 검침 왔습니다. 예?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검침 연기할까요? 예? 어? 어? 예? 어? 어? 형아, 잠 안 자러 갔어? 형아, 고마워. 글자. 형아, 아직 살아있네. 자, 다같이 고수, 띵땅. 출발합니다.
부족합니다.
응, 나도 그랬다. 예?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화내지 마. 응. 예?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진심이야? 치킨 먹고 싶어서 그런 건 아닌데. 근데 이겨도 내가 받기도 그렇긴 한데, 아, 알았다, 형아. 여러분들 치킨 걸고 그러면 함께 해볼게요. 여러분, 아시겠죠, 여러분들? 예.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여러분들, 이거는 여러분 제가 좀 진지하게 할게요, 여러분들. 지든 이기든 떠나가지고 그걸 떠나서, 이렇게 내기까지 걸고 하는데, 좀, 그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좀 긴장감 있게 이렇게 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솔직하게 이거는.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등을 위하여. 지하우스 이샤투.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이샤투. 아등을 위하여. 가오가라. 가시의 뜻을 받들어. 아등을 위하여. 용의가 나를 인도하리라. 아등을 위하여. 지하우스. 전투가 날 부른다. 이샤투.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가오가라. 가오가라. 전투가 날 부른다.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가오가라. 아등을 위하여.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가오가라. 아등을 위하여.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용의가 나를 인도하리라. 아등을 위하여. 용의가 나를 인도하리라. 이샤투. 지하우스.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등을 위하여. 이샤투.
<laughs>
이샤투.
강아, 다행이야. 기뻐 보여서. 히히.
이샤 받들어. 이샤투.
응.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용의가 나를 인도하리라. 전투가 날 부른다. 지하우스. 이샤투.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아등을 위하여. 지하우스. 전투가 날 부른다. 가시의 뜻을 받들어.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전투가 날 부른다. 이샤투. 내 목숨을 아이어에. 이샤투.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이샤투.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가오가라. 이샤투. 가시의 뜻을 받들어. 용의가 나를 인도하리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지하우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그건 맞지. 그것도 맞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죽기 딱 좋은 날이군. 준비가 끝났다. 공격을 시작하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도움이 필요한가? 도움이 필요한가?
업그레이드 완료.
내 생각을 읽은 것 같다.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가 끝났다. 나도 프로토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도움이 필요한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내 생각을 읽은 것 같다. 공격을 시작하자. 준비가 끝났다.
형아 잘한다. 치킨 줄게. 인스타로 메시지 보내. <laughs> 다행이다. 형 기분 좋아 보여. 수고했다. 치킨 보내줄게. 인스타 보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